안녕하세요. 뉴욕에 있는 샘물교회 현영갑 목사 인사드립니다. 아, 그동안 잘 지내셨죠? 여, 어, 동양이나 서양이나 지금 다 더워서 어, 많이 고생들 하시는데 또 더위를 잘 이기면 우리가 또 가을을 풍성히 맞을 수가 있죠. 여름에 덥지 않으면 또 가을에 열매가 잘 안 익으니까요. 어, 어쨌든 여름에, 더운 여름에 건강들 잃지 않도록 유의해 주시고, 또 이렇게 저희들 또 어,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강의가 들어가기 전에 제가 책을 그동안 일 권을 작년에 처음 발간을 했고, 어, 이제 두 번째 책, 누가 국가를 만드나, 누가 국가를 만드는가 라는 이 책이 막 방금 지난주에 따끈따끈하게 출간이 됐습니다. 그런데 어, 한국에서 출간해서 지금 이곳으로 어, 가지고 오는데 시간이 좀 걸려서 어, 책이 실제로 뉴욕까지 오는 데는 시간이 좀 걸립니다. 그러나 이제 한국에서는 다음 주쯤에 각 인터넷 서점이나 오프라인 서점에 그 교보문고나 이런 큰 서점에 책이 이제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필요하시면 인터넷으로 신청하시든지 아니면 직접 한국에 계신 분들은 서점에 가시면 구입할 수가 있을 겁니다. 제가 왜 이 책을 쓰게 됐느냐 하면요. 사실 제가 일 권을 작년에 출간을 했는데, 이 일 권은 제목이 이제 하나님이 주신 고귀한 선물, 자유라는 이런 책인데, 사실은 제가 성경을 읽으면서 성경을 구원에 이르는 책, 믿음의 책, 뭐 이렇게만 저희들이 생각을 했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온 인류에게 베푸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신 이유가 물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지만, 그 너무 구원이나 믿음에 우리의 신앙의 포커스를 맞추다 보니까 우리가 오늘날 현실 세계에서 현대교인들의 신앙이 너무 내세화되어 버리고 있다. 그리고 어, 신앙 자체가 관념화되어 버리고 너무 형이상화되는 그런 경향이 있어서 이거 뭔가 신앙이 좀 잘못됐다. 우리가 성경을 다시 한번, 성경의 포커스를 다시 한번 찾아보자. 제가 그리고 깨닫고 어, 깨달은 사실이 바로 성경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 모든 인류에게 자유를 주기 위해서 오셨다. 자유를 주기 위해서 오셨다.
그래서 이 성경의 핵심이 자유인데, 왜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이후에 잃어버린 것이 자유거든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 자유를 찾아주시기 위해서 아담과 하와에게 제단을 쌓도록 하고, 제단을 통해서 하나님과 영적 교제를 나눔으로 말미암아 아담과 하와가 영적 생명을 다시 회복하여서 영적 생명 속에 있는 진정한 자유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구속사를 세우셨거든요. 그리고 구속사의 핵심으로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고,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자유케 하기 위하여 자유를 주시려 이 땅에 오셨으니 더 이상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갈라디아서 오 장 일 절에 있는 말씀이죠. 그래서 모든 것이 성경의 핵심이 영적 생명이고, 또 그 영적 생명의 핵심이 바로 이 자유라는 개념인데, 자유의 개념을 깨닫고 나니까 성경이 다시 읽혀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성경을 다시 쭉 처음부터 창세기부터까지 읽으면서 결국 아, 하나님이 우리의 신앙의 자유를 지키고 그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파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국가를 주셨구나. 그래서 책의 제목을 누가 국가를 만드는가라고 이렇게 제목을 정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 이후에 정말 세상이 죄악의 세상으로 빠져버렸죠. 그래서 하나님은 노아를 통해서 다시 홍수의 심판을 주어서 하나님의 신앙을 다시 세우려고 했지만 노아의 후손들조차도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세상으로 다 빠져버리고 말았죠. 그런 가운데 노아의 후손들 가운데 불완전한 인간이 힘을 함께 모으고 그것을 권력화시켜서 하나님과 대적하려고 했던 사건이 바로 바벨탑 사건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바벨탑을 무너뜨리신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대적하기 위한 인간들의 힘을 하나로 뭉쳤던 그것을 하나님이 무너뜨린 겁니다. 그 이후로 모든 인류들이 각각의 언어를 다르게 하여 세상에 흩어지게 하고 그들이 흩어져서 각각의 국가들을 만들어가기 시작했죠. 자, 그런데 하나님이 이제 그 하나님의 여호와의 신앙을 지키게 하기 위해서 그 한 사람을 불러내는데 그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제 국가를 계획하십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을 제일 먼저 부르셔서 하신 말씀이 내가 너에게 큰 민족을 이루겠다. 그리고 내가 너가 알지 못하는 하나님 지시하는 땅으로 가라. 그래서 국가가 세워지기 위한 조건들이 있죠. 우리가 그래서 국가가 세워지기 위한 세 가지 조건이 국민이 있어야 되고 국토가 있어야 되고 영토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그것을 다스리는 주권이 있어야 되는데 이 세 가지의 조건을 하나님이 만드시기 위해서 아브라함을 택하셨다. 왜 그렇습니까? 왜 아브라함을 하나님은 강력한 힘을 주셔서 아브라함에게 그 신앙을 지켜나가도록 하면 되는데 그게 불가능한 거죠. 인간은 에노스이기 때문에 인간의 힘은 연약합니다. 부족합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아무리 자기가 신앙을 지키려고 노력을 해도 주위에 아브라함보다 더 힘이 센 나라나 사람들이 있으면 아브라함의 신앙을 지배하고 방해하고 결국 신앙에서 멀어지게 되는 거죠. 그러면 아브라함에게 이 신앙을 지켜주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나님이 국가를 만들어 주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아브라함의 믿음의 조상 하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이야기하잖아요. 그래서 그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이 히브리 민족을 만들어내고 그 아브라함을 통해서 혈연 공동체를 만들어내게 되는 거죠. 그리고 아브라함 이후에 이삭에게 하나님께서 이삭을 모리아산에 바치라, 창세기 이십이 장에 나오는 말씀이죠. 그리고 아브라함이 그에게 순종했더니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약속한 말씀이 뭡니까? 내가 너의 후손을 밤하늘의 별처럼 바닷가의 모래알처럼 무수히 할 씨앗을 만들겠다는 것이죠. 그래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여호와 신앙을 지킬 시, 혈연 공동체가 만들어지는데 그들이 그 혈연 공동체가 살아갈 수 있는 땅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 영토의 개념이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라 그랬죠. 그리고 이삭의 역할은 바로 그 하나님의 이제 이스라엘 후손들에게 주어질 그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가서 그 땅을 차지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이삭의 힘이 연약하기 때문에 가나안에 이미 일곱 족속이 살고 있는 그 땅에 가서 그, 그 땅을 차지하기는 쉬운 것이 아니죠. 그래서 하나님이 그곳에서 이삭을 통해서 territory marking을 하십니다.
그 사역이 뭐냐? 이삭이 가나안 땅에 아브라함이 판 우물을 하나를 포함해서 모두 여섯 개의 우물을 파고 아브라함의 판까지 합쳐서 모두 일곱 개의 우물을 가나안 땅에 파게 되죠. 그 이삭이 우물을 팠다라는 얘기는 그 중동 지방에서 그 사막의 땅에 우물을 팠다라는 얘기는 그 땅의 테리토리가 이삭의 거라는 의미를 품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삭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서 살 신앙 공동체가 가서 살, 살아가야 할 가나안 땅의 영토를 확보하시는 거죠. 그럼 야곱의 역할은 뭐냐? 야곱을 통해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만들어낸 혈연 공동체를 이제 신앙 공동체로 그것을 훈련시켜야 될, 그래서 열두 명의 아들을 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야곱에게 하나님이 아주 중요한 신앙의 경험을 하게 하죠. 그 신앙의 경험이 바로 무엇이냐면 베델 서원입니다. 야곱이 하나님을 만나고 개인적인 하나님을 만나서 정말 인격적 개인적인 하나님을 만나서 그가 그것에서 세 가지 약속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베델의 서원이다라고 이야기하죠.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되시고 내가 돌베개 했던 이 돌을 세워서 하나님의 집을 짓고, 그래서 그것이 벳엘이 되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십일조로 드리겠습니다. 이 베델, 야곱의 베델의 서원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 공동체의 신앙의 모델이 되었고 모범이 되었고, 오늘 신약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이 세 가지 야곱이 베델에서 하나님께 드린 이 서원이 하나님과 나와 개인적인 만남, 그래서 하나님은 내, 나의 하나님이 되시고 나는 하나님의 집이 되어지고, 그래서 우리가 고린도서 육 장 십구 절에 있는 말씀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성령의 전이 되는 거죠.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집이 되는 거고, 또 우리의 눈에 보이는 교회를 섬기게 함으로 말미암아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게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우리가 일상생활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 중에서 십일조를 드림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신앙의 모범을 하나님께서 야곱을 통해서 만듭니다. 그 야곱의 열두 아들들이 자유의 몸으로 애굽 땅에 들어갔다가 사백삼십 년이 지난 후에 그들이 그곳에서 노예로 전락하고 말죠. 그 노예화된 하나님의 이스라엘 백성들, 그러나 거기에는 하나님의 깊은 뜻이 있죠. 사백삼십 년 동안 칠십 인의 야곱의 후손들이 들어가서 그들이 애굽 땅에서 히브리 민족으로 성장하게 되죠.
어떻게 보면 애굽은 그 당시에 야곱의 후손들에게 있어서는 인큐베이터예요. 그래서 그곳에서 그들이 이백만 명 가까운 민족을 이루게 하고 그들이 모세를 통해서 출애굽을 하고 그들이 아브라함을 약속했던, 그 다음에 이삭이 territory 영역을 정했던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스라엘이라는 국가의 기본을 만들게 되는 거죠. 그리고 비로소 사무엘 선지자 이후에 사울과 다윗 왕이 세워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브라함을 했던 이 창세기 이십이 장에 했던 그 약속이 천년 만에 다윗 때 비로소 이스라엘의 통일 왕국을 만들어내는 것이죠. 그래서 그 이스라엘 국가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여호와 신앙의 자유를 지키게 하는 것이죠. 이것이 국가가 만들어진 개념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이라는 국가에는 구세주인 메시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 좌표를 찍어내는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통해서 유다의 후손을 통해서 예수님의 육적 계보가 만들어지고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려줬던 성막 제사 제도, 그리고 그 성막이 만들어짐으로 말미암아 제사장 제도가 만들어지고 그 제사장, 제, 제사장의 역할은 하나님과 백성들의 중보의 역할이니까 그것이 마지막에 예수님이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에 못 박힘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시는 그 모든 좌표를 이스라엘 나라를 통해서 만들어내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시는 그 순간 예루살렘 성전에 있던 지성소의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쫙 찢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게 있던 죄의 모든 골이 다 찢어져 버린 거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것을 연결해 줌으로 말미암아 지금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보혈로 하나님과 우리 일대일 관계를 맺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더 이상 제사장의 제도가 필요 없죠. 왜? 이제는 예수님만 믿으면 우리 영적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니까요. 그 제사장이 필요 없으니까 뭐가 필요 없습니까? 성전이 필요 없죠. 그래서 에이디 칠십 년에 로마의 티터스 장군을 통해서 예루살렘 성전을 완전히 무너뜨리는 거죠. 그래서 제사장과 제사장 제도와 성전 제도가 사라지게 됩니다. 이걸 바탕으로 마르틴 루터가 베드로전서 이 장에 나오는 너희는 택하신 족속의 왕 같은 제사장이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천오백십칠 년 그가 비로소 그 말씀을 바탕으로 만인 제사장설을 모토로 종교개혁을 일으키는 거죠.
그 종교개혁을 통해서 개인이 탄생을 하고 개인의 인권이 만들어지고 그 하나님이 원래 아담과 하와에게 주셨던 그 자유함을 깨달은 사람들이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미국이란 신대륙으로 오게 되고 그 신대륙에 미국이 세워지고, 그래서 미국이라는 나라는 하나님이 모든 평등하게 태어난 인간에게 부여한 자유와 생명과 행복 추구권을 지키기 위해서 미국이라는 국가, 정부를 세우는 거죠. 그래서 미국이 세워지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은 모든 자유민주주의의 아주 최정점에 있는 그런 국가가 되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은 그 신앙의 자유를 위해서 미국이라는 나라를 세우시고 이제 거기에 만족하시지 않으시죠. 동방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래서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에 선교사를 보내시고 이승만이라는 사람을 택해서 이승만 박사가 미국에 와서 미국의 제도를 공부하고 법을 공부하고 미, 미, 미국의 성경적 자유를 깨닫게 하신 후에 천구백사십팔 년도에 이, 이승만 박사가 기독 입국론을 통해서 대한민국이라는 새로운 나라를 건국하게 되는 것이죠. 자, 이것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면 이것을 믿어야죠. 하나님이 하신 일이니까. 이스라엘, 미국, 대한민국이 이렇게 세워졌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드린 말씀이 바로 이 제가 쓴 두 번째 책, 누가 국가를 만드는가를 성경적으로 제가 이렇게 해석을 한 그런 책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필요로 하시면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저희들이 책이 오는 대로, 어, 이제 급한 대로 이제 비행기로 어, 몇 권 가지고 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배로 오게 되면 구월 달쯤 아마 도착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구월 달 이후에는 이제 미국에도 저희가 이제 저희 손에 이 책이 들어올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어, 저희에게 연락 주시면 저희가 어, 최선을 다해서 책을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려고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많이 어, 애용해 주시기를 바랍니다.